안녕하십니까, tng에너지 윤귀태본부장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음, 우리가 태양광을 설치할 때 추가 비용들을 요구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러면 과연 그 추가 비용이 맞는지 적정한지, 그리고 기준화된 금액은 얼마 정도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서핑을 한번 시작해 보시죠. 어, 태양광 설치 추가비라고 한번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화면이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조금 인터넷 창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인터넷 창에 보시면 어, 추가 비용에 대한 언급은 전혀 하고 있지 않아요. 어느 업체든 간에 말이죠. 저 역시도 그동안 현장에서 현장 상황에 따라서 추가 비용을 말씀해 드리곤 했는데, 어, 그 어느 누구도 태양광 추가 비용에 대해서는 어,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둥 추가가 가장 대표적인 예고요. 어, 역시 추가 비용은 따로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럼 다시 인터넷 창을 원래대로 돌리고, 자, 그러면 추가 비용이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발생을 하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비용은 적정한 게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화면을 봐주시죠. 어, 제가 간단하게 좀 정리해 놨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금액 기준들은 모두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준하에 따라서 제가 적어 놨습니다. 에너지관리공단에서 기준하고 있는 내용이 그대로고요. 자, 기초작업이라고 하면 무엇을 얘기하느냐. 여기 보시면 기초작업 한 개소당 오만 원. 쉽게 말해 구멍 한 개 팔 때마다 비용이 오만 원씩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기초작업은 주로 주차장형 혹은 마당형에 설치할 때 설치하게 되는데요. 바닥 면적이 콘크리트가 아닌 흙바닥일 때, 땅을 파서 작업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이렇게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음, 비용을 추가적으로 발생시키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일단은 기둥 높이도 올라가게 되고요. 어, 추가되는 기둥 자체가 좀 더 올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땅을 파고 하는 데에 대한 인건비도 조금 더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다가 음, 자, 땅을 파고 기둥을 세웠으면 기둥을 고정해 줘야 되지 않습니까? 어, 무수축이라든가 뭐 레미탈 같은 걸 사용해서 흔히 말하는 몰탈이죠. 몰탈, 시멘트를 사용해서 어, 구멍을 메어야 되는, 거기에 대한 비용들이 조금씩 추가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진에 보시면 이렇게 땅을 팝니다. 땅을 파고 판 땅에다가 기둥을 세워서 이렇게 몰탈을 집어넣습니다. 몰탈 혹은 무수축을 집어넣게 되는데요. 여기에 따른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너지관리공단 기준하에 되면은 음, 몰탈이 아닌 무수축, 무수축이 무엇이냐, 무수축을 사용하게 되어 있는데, 이 무수축이라는 것은 어, 여름과 겨울에도 수축이나 팽창을 하지 않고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제품을 말하는 겁니다. 몰탈 같은 경우는 레미탈, 흔히 시멘트라고 부르는 그 제품은요, 여름에는 늘어났다가 겨울에는 수-, 줄어들었다가 해서, 어, 변동이, 기둥이 조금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무수축으로 된 걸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현장 한번 더 보실게요. 자, 땅을 팝니다. 땅을 파고요. 기둥을 수평을 잘 보고 세워주신 다음에 이제 무수축을 들어가게 되겠죠. 어, 여기 또 다른 현장인데 네 개의 기둥이니까 아까 말씀드린 여기 추가 비용에 보시면 한 구멍당 오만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땅에다가 주차장형 혹은 뭐 마당형으로 설치를 할 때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을 기본적으로 세우게 되는데요. 자, 구멍이 총 네 개가 있죠. 이 구멍 한 개당 오만 원씩이니까 이십만 원이 비용이 추가가 발생되는 겁니다. 음, 역시 여기 현장도 마찬가지고 동일한 현장입니다. 자, 마-, 마감 처리한 모습이고요. 이렇게 마감 처리하게 되면, 어, 완성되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여름이나 봄, 여름, 가을까지는 음, 큰 관계는 없어요. 관계는 없는데 특히 겨울에는 땅을 파다 보면 이렇게 장비가 파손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땅바닥도 얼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인력으로 장비를 파다 보면은, 어, 땅을 파다 보면은 파-, 장비가 파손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알아보실 추가 비용에 대해서는 기둥의 높이가 추가되는 부분인데요. 어, 이거는 별도로 제가 사진을 준비해 놓지 않았어요. 에너지관리공단 기준으로 앞기둥이 일 점 오 미터, 뒷기둥이 이 점 오 미터 기준으로 잡고 있고요. 기둥 일 미터 추가할 때마다 이십만 원씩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어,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주차장형이나 땅을 파서 태양광을 마당형으로 설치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어, 아무래도 주차장일 경우는 차고지로 활용하기 위한 목적일 거고요. 어, 마당에는 사람이 지나가는 목적이어야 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기둥이 최소 앞기둥 이 미터 내지는 이 점 오 미터가 돼야 됩니다. 뒷기둥은 역시 일 미터 간격 차이로 뭐 삼 점 오 미터 정도가 되겠네요, 결국에는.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앞기둥 이 점 오 미터에 뒷기둥 삼 점 오 미터가 된다 그러면은 이십만 원이 추가됩니다. 기둥 한 관의 가는 길이가 육 미터밖에 안 돼요. 육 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두 관이라 그러면은 기본적인 에너지관리공단에서 지정해진, 지정해준 앞기둥 일 점 오 미터, 기둥 한 개에 두 개가 나올 거고요. 이래봤자 삼 미터밖에 안 되니까 삼 미터도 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뒷기둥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미터 기준이니까요. 한 관에 육 미터입니다. 그러면 오 미터를 사용하게 될 거고요. 일 미터도 남게 되겠죠. 그런다고 해서 기둥을 용접을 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나중에, 음, 붕괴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용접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둥 하나의 가격은 보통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선입니다. 지역마다 조금 다르고요. 뭐 어느 지역에서는 뭐 십일만 원 심지어 파는 데도 있습니다. 뭐 여하튼 그런 거야. 뭐 저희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또 언급 한번 해드리기로 하고요. 기둥이 일 미터씩 높아질 때마다 어 이십만 원. 이 일 미터라는 기준은 총 네 개의 기둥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만 원이 추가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는 전선 추가 일 미터당 오천 원 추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에너지관리공단 기준으로 했을 때 전선 길이는 이십 미터 내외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미터 정도를 전선을 설치했을 때 약 추가되는 비용은 전혀 없고요. 이십 미터 정도면은 건물 높이로 봤을 때는 삼 층 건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바닥에서 하는 것도 뭐 이십 미터 내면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미터당 오천 원 추가가 되는데요. 이 전선이라는 게 상당히 비쌉니다. 네, 뭐 소비자분들께서는 많이들 모르시고 계실 텐데 이 전선 자체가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저희도 부득이하게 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언급할 부분이 바로 장비 사용하는 내용입니다. 장비가 무엇이냐. 여러분 이사하실 때 보시면, 어, 이런 차량 많이 보셨을 거예요. 흔히 사람이 타지 않고, 자, 여기 보시면 이 사다리차 뒷부분에 여기 보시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사람이 타지 않고, 타지 않았을 경우에는 뭐 장비 차량이 사다리 차량이라고 칭합니다. 사다리 차량은 장비를 타지 않고 물건만, 자재들만 올려서 위로 올려줄 때만 사용하시는 거, 사용하시는 거고요. 어, 뭐 이런 식으로 사다리가 쭉 올라가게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주로 어디냐? 건물 위에 이 층 높이인데 사람이 뭐 줄로 당길 수도 없는 상황이고, 뭐 인력으로 사람의 힘으로 가지고 올라갈 수도 없는 상황일 때, 요럴 때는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주로 사용하게 되는 공간 같은 경우는 지붕에 설치할 때인데요. 이 지붕에 설치할 때도 만약 사람이 올라가기 힘든 공간일 경우에는 장비를 사용하게 됩니다. 지역마다 가격은 조금 다 달라요. 이건 역시 뭐 어느 지역에서는 기본 한 시간에 팔만 원을 달라 그러는 지역도 있고요. 조금 외진 곳에 있다 그래서 십만 원을 요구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거는 현장에서 소비자분들이 직접 결제를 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뭐 저희 회사 결제할 때 뭐 한 번에 결제를 해주셔도 무방하게 하지만, 어, 이거는 실비 처리 비용으로 고객님한테 따로 요청드리고 있는 사항이고요. 그 다음 장비 사용하는 것들이 이제 바로 이 스카이 차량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 뭐 반나절에 이십오만 원, 뭐 하루 종일 다섯 시 기준이 되겠죠. 아홉 시부터 다섯 시 기준일 때 사십오만 원의 비용을 주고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사람이 탈 수가 있어요. 사다리 차량과 스카이 차량의 다른 점은요.
사다리 차량은 물건만 적재해서 위로 올려보내주는 거고요. 스카이 차량에는 사람이 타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로 사용하게 되는 용도는요, 음, 지붕이 되겠죠. 사람이 올라갈 수 없는 지붕, 뭐 이 층, 삼 층 건물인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사다리, 사다리 자재를 이용해서 인력이 올라갈 수 없는 경우에는 이 사다리 장비 차량을 사용하고, 아, 스카이 장비 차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의 경사도가 심해서 사람이 떨어져서 낙상사고의 위험이 있다, 이런 경우에도 이 스카이 장비 차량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가 뭐 안전장치를 다 하고 일을 한다고는 하지만 사고라는 게 어느 순간 어느 때 일어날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저희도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비용도 나와 있습니다. 사다리 차량의 경우에는 현장 결제를 기준으로 하고요. 한 시간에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지역마다 조금 가격 변동 차이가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스카이 차량 같은 경우인데요. 스카이 차량은 현장 결제를 기준으로 역시 똑같이 하게 됩니다. 반나절에 이십오만 원, 하루 종일 사용하는데 사십오만 원이고요. 이 하루, 하루 종일이란 기준은 음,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정도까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겠죠. 이거는 원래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언급해 드리려고 했는데 어차피 슬라브형 기둥을 세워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옥상에 설치했을 때 방수 작업은 또 어떻게 되는지 대해서 궁금하실 거예요. 저희가 옥상 같은 데는 타공에 들어가죠. 길이는 약 칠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로 타공에 들어가게 됩니다. 음, 앙카볼트를 사용하게 되고요. 기둥이 네 개 들어가야 되니까 이 네 개의 기둥마다, 한 기둥마다 네 개의 타공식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개의 구멍을 뚫게 되고요. 각 구멍은 칠 센티미터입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구멍에 합판을 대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무수축을 대게 됩니다. 무수축을 부어주고, 어, 구멍이 견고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해주는 것입니다. 태양광 회사에서 음, 이 추가 비용에 대해서 자주 언급하지 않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뭐 보통은 저도 역시 거의 마찬가지였고요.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어, 추가 비용으로 좀 더 쉽게 말해 고객들한테 바가지를 씌우려는 목적이 좀 있기 때문에 잘 언급을 하지 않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는 추가 비용 같은 경우는 에너지관리공단 기준화된 추가 비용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물론 어떤 회사에서 계약을 하느냐에 따라, 설치를 하느냐에 따라 가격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추가 비용에 대한 가격은 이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렇게 추가 비용, 그 다음에 옥상에 설치했을 때 장비 사용하는 비용, 전체적으로 태양광을 설치했을 때 얼마만큼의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하게 되는지 이 부분을 고객님들이 알고 있어야지 태양광 설치를 고려하고 계실 때, 뭐 소비자, 태양광 회사랑 상담을 했을 때 뭐 흔히 말해 바가지 씌우는, 바가지를 씌워서 가격을 비싸게 결제하는 경우도 없을 거고요. 어, 여하튼 비싸게 결제하지 마시라고 이 정도 기준화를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상 오늘도 tng에너지 윤귀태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